얼마 전 가족들이랑 일본 여행 다녀왔어요. 일본 여행 가면 꼭 가는 필수 코스, 일본 무인양품. 저는 이거 사러 갑니다. 한국에 있는 거 몇백 원 몇천 원 아끼자고 무겁게 들고 올 필요가 없잖아요. 일본 무지에만 있는 걸 사와야죠. 그게 바로 입욕제예요. 일본이 온천의 나라라서 그런지 입욕제 종류도 많고 제품 자체를 잘 만들더라고요. 근데 무지 입욕제는 가격도 싸고 사용하고 나면 진짜 온천 다녀온 것처럼 피부가 보들보들해져서 요거 찐 추천합니다. 향 종류도 다양하고 대용량은 육백구십 엔, 일 회 분량 파우치는 백오십 엔이에요. 일본은 호텔이 아무리 작아도 욕조는 대부분 있던데 여행 중에 파우치 사서 써보시고 한국으로 사올 땐 대용량이 가성비는 최고예요. 저는 자스민 향이랑 fragrant 올리브 향 사왔고 안에 열어보면 계량해서 쓸 수 있는 종이 스푼이 있는데 하나 가득 담으면 이십 그램이고 욕조에 반 정도 물 채울 때 두 스푼 사십 그램이면 충분해요. 대용량이 삼백육십 그램이면 총 구 회 분량인데 가격이 육백구십 엔이었으니까 일 회에 팔백 원도 안 하는 거죠. 따뜻한 물에 넣어주면 우유를 푼 것처럼 뽀얗게 색이 변하는데 일단 향이 미쳤고요. 피부에 닿는 순간부터 부드러움이 확 느껴져요.
좋지?
어, 엄청 매끈매끈해.
우리 집에 욕조 있다? 반신욕 즐겨한다? 그럼 무조건 사오세요. 이거 진짜 꿀템입니다.